안녕하세요, 예남입니다. 나이키 여성 운동화 상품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나이키 운동화 박스에 보면 이렇게 나이키 로고들이 곳곳에 인쇄되어 있습니다. 또한 나이키 박스에는 중요한 정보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상품명, 그 다음에 색상, 그 다음에 사이즈, 그 다음에 상품 모델 번호가 있습니다. 상품명에는 우먼 나이키 에어맥스 엑시입니다. 우먼은 여성 상품입니다. 사이즈 부분에서 보시면은 UK 4도 있고 센치 23.5cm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235mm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이 상품은 날렵하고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또한 가죽 및 천으로 제작되어 사계절 착용이 가능한 운동화입니다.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옆모습 상당히 날렵하고 깔끔합니다. 디자인이. 앞모습, 그 다음에 안쪽 옆모습, 뒷모습, 그 다음에 위에 모습, 그 다음에 바닥, 그리고 에어맥스 특징인 에어솔입니다. 바닥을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이 바닥에 보시면은 원래 기존의 에어맥스들은 똑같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이 디자인 같은 경우는 하나 되었을 때 조금만 마모가 돼도 상당히 바닥이 미끄럽습니다. 그 부분을 조금 보완하기 위해서 이쪽 부분을 좀 다르게 디자인되어 있고 오돌도돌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마모가 되더라도 바닥이 조금 덜 미끄럽게 디자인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사계절 착용이 가능한 부분들은 이렇게 보시면 천으로 되어 있는데요. 중간중간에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땀이 났을 때 이 천으로 해서 열기하고 땀이 배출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죽과 피혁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좀 더 보온이 되기 때문에 사계절 착용이 가능한 신발입니다. 앞부분에 보면 이렇게 혓바닥이 있는데요. 이렇게 나이키 로고가 있고 안쪽에 보시면 이쪽에 나이키 상품 정보가 자세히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옆모습, 그다음에 에어 부분.
이렇게 에어가 뒤쪽 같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 부분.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디자인이 상당히 심플하기 때문에 복잡한 디자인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을 추천해 드립니다. 에어맥스의 특징인 이 운동화 밑창에 에어솔이 있는데요. 이 에어솔이 발에 가해지는 충격을 분산시켜 쿠셔닝 역할을 해 무릎 및 허리가 좋지 않은 분들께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또한 나이키 운동화는 사이즈가 정사이즈로 제작되어서 발볼이 넓으신 분은 한 사이즈 크게 신기를 추천합니다. 좀 가까이 되겠습니다. 또 뒷부분에 이 부분에 참 가죽으로 마무리를 지어줘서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 부분이죠. 윗부분. 감사합니다. 예남이었습니다.